오늘은 내 기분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해. 내 감정에 대해서. 평소에 내 기분은 굉장히 뭐라 그럴까? 차분하기도 하고 감정에 대해서 감정의 요동이 크게 없는 상태이기는 해. 이게 뭔가 좀 문제가 있나 싶은 게 이번 주 토요일에 내일 모레에 제주에서 특강이 있어. 특강이 있는데 이제 자료를 보면서 준비를 했었어. 왜냐하면 내일 내려가기 때문에. 내일 모레 강의가 있는데 내일 내려가. 자료를 준비하면서 든 생각이고요. 오늘은 기분이 좀 이상한데? 평소와 다른데? 라는 생각이 드는 거야. 내가 항상 특강이 있거나 강의가 있을 때도 항상 자료를 펼쳐놓고 미리 리딩을 하거든. 항상 1시간 반 분량의 또는 2시간 분량의 강의가 있으면 그 분량만큼 항상 리딩을 먼저 해. 같은 강의를 해봤던 강의라도 항상 리딩을 해봐. 리딩을 해보고 거기에서 좀 뭔가 달라지는 것이 없는가, 현장에서 달라질 것이 없는가, 또는 내가 그때 생각했던 거랑 지금이 또 달라진 것이 없는가, 그런 것을 점검해 본 차원이기도 하고, 같은 강의라 하더라도 매번 하는 나의 기분이 다르기 때문에 항상 내가 점검을 해보려고 그래. 근데 오늘은 이상하게 전혀 모르는 것 같은? 원래 이제 내가 강의를 할 때는 화면에 띄워놓는 어떤 아젠다가 하나 있고 거기에 대한 것을 내가 말로서 이렇게 풀어가면서 이렇게 강의를 하는데, 원래 아젠다 띄워놓고 그 위에 말로 하는 건 내가 대본을 다 써요. 대본을 다 써가지고 30분 동안 강의하는 거면 30분 분량만큼의 대본을 다 써. 그리고 그것을 큐시트로 만들거나 그것을 보고 이렇게 강의를 하기도 하는데, 반복적으로 그것을 많이 해왔던 거란 말이야. 전혀 눈에 들어오지 않고 아는 건데 가슴에 와닿지 않고 굉장히 기분이 이상해서 생소하고, 그래서 오늘 이 기분을 좀 기록으로 남겨야 될 것 같고, 왜 그런지는 아마 내 스스로 나를 좀 더 들여다보면서 오늘 나의 이 기분이, 이 상황이 왜 이랬는지 아마 천천히 내 스스로에게 답을 자꾸 물어봐야 될 것 같아. 나는 정신과 선생님한테 이런 나의 정신 상태, 이런 나의 감정의 변화에 대해서 상담을 하는 편인데, 나를 상담해 주신 선생님은 아, 그게 그래서 그랬네요 라는 답을 말씀해 주시진 않으셔. 항상 내가 스스로 답을 찾기를 바라시고 기다려 주시고 그것을 이제 살짝 이끌어 주시긴 해. 근데 그것을 내가 그 순간에 알아들을 수도 있고 알아들을 수도 없을 수도 있어. 근데 나중에 좀 생각해 보면, 아, 그때 그래서 선생님이 이렇게 말씀하셨구나 라는 것을 느낄 때가 있어. 오늘의 이 감정, 이 기분을 기록으로 남기고 올림으로써 나중에 다시 한번 바라볼 필요도 있을 것 같아. 누구나 한 번쯤은 자기만의 세계로 빠져들게 되는 순간이 있지. 그렇지만 나는 제자리로 오지 못했어. 되돌아 나오는 길을 모르니. 너무 많은 생각과 너무 많은 걱정에 온통 내 자신을 가둬두었지. 이젠 이런 내 모습 나조차 불안해 보여. 어디부터 시작할지 몰라서 나도 세상에 나가고 싶어. 당당히 내 꿈들을 보여줘야 해. 그토록 오랫동안 움츠렸던 날개 하늘로 더 넓게 펼쳐 보이며 날고 싶어.
감당할 수 없어서 버려둔 그 모든 것, 나를 기다리지 않고 떠났지. 그렇게 많은 걸 잃었지만 후회는 없어. 그래서 더 멀리 갈 수 있다면 상처받는 것보단 혼자를 택한 거지. 고독이 꼭 나쁜 것은 아니야. 외로움은 나에게 누구도 말하지 않을 소중한 걸 깨닫게 했으니까 이제 세상에 나갈 수 있어. 당당히 내 꿈들을 보여줄 거야. 그토록 오랫동안 움츠렸던 날개 하늘로 더 넓게 펼쳐 보이며 다시 새롭게 시작할 거야. 더 이상 아무것도 피하지 않아. 이 세상 견뎌낼 그 힘이 돼줄 거야. 힘겨웠던 방황은 후. 잘 자. 나 내일 제주 간다.